아, 여러분, 오늘은요, 구독자분들 애칭 정하려고 하는데요. 총 여섯 개 애칭 있고요. 지금 접어서 뽑아볼게요. 아직 접지 않아서 좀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접어주었고요. 눈 섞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이제 눈 감고 뽑아볼게요. 이거 말고 이거 할게요. 자, 다른 포켓들 다 치우고 잠깐만요. 자, 주미분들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독자분들 애칭은 주미분들이 되었어요. 축하드린, 음, 무슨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요, 오늘은 또 한 가지 할 게 있는데요. 오늘 스스마일 해피라는 반모자 있거든요. 오늘 그 언니 홍보도 하러 왔어요. 링크는 음, 링크는 설참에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요.